네, 워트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어, 제가 살펴볼 종목, 자, 워트가 생각보다 지금 조금 많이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죠? 어, 이, 상, 이 종목이 상승한 데 있어서에 대한 배경 오늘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 거고, 그리고 어디까지 우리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가, 자, 이 부분에 대한 어, 상승 모멘텀과 그리고 대응 전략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점 매도를 하기 위한 대응 전략 내용들 한번 꼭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어, 지금 현재 시장의 트렌드가 어떻습니까? 자, 바로 뭐자? 저평가. 저평가 우량주 쪽에 지금 많이 관심을 받고 있잖아요. 예, 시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조금 안정적인 기업들, 현금성 자산이라든지 자본, 그리고 부채가 조금 작은 이런 저평가 우량주 쪽으로 수급이 많이 몰리고 있다는 특징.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선별한 이 왕대박주 한 종목도 오늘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워트가 상승을 한 데 있어서에 대한 배경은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이 워트도 이 반도체 장비 관련주예요. 자, 물론 반도체 섹터들이 조금 상승이 나와주긴 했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이 반도체 상승 때문이라기보다는 이 한빛 레이저, 어, 한빛 레이저 어떤 종목이죠? 바로 신규 상장주입니다. 신규 상장주. 자, 이 신규 상장주가 지금 최근에 시장의 분위기를 한번 다시 주도하는 하나의 테마로 형성이 되면서, 자, 그쪽에 부각을 받은 섹터로 어, 저는 워트가 상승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우선 이 테마의 특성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자꾸자꾸 이제 순환한다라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자, 결국에는 이 신규 상장주가 상승을 하다가 이 고점 매물대 부담이 쌓이고 조금 힘이 부족하다 싶을 때는 또 새로운 테마로 순환이 되어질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우리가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핵심적으로 살펴봐야 될 내용들 빠르게 한번, 어, 한번 살펴보면서 영상, 어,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좀 설명드리고 싶은 핵심적인 포인트들은요. 바로 이 워트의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말로 설명드리는 것도 물론 좋지만은 눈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어, 손쉽게 어, 확인하시라고 제가 별도로 준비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이고요. 자, 이 관련된 내용들 어려운 내용 없습니다. 어, 어떤 내용이냐, 이 산업 전망, 그러니까는 지금 현재 신규 상장주와 이 반도체 섹터의 산업 전망에 대한 내용들과 잠정 매출 추이 준비해놨고요. 삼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 하나와 이슈 두 가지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이 관련된 내용들 한번 참고하신다라면 우리가 홀딩하는 데 있어가지고 조금은 불안한 마음 다스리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어서 제가 이 매물 집중 구간 분석이랑 목표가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 설명드릴 텐데, 이 설명을 한번 들어보시고 참고할 만한 내용이실 거라고 저는 확신하기 때문에 정리되어 있는 내용도 꼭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모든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내용 안에 어, 제가 지금 목표가 그리고 대응 전략 다 준비해 놨으니까요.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이 워트에 대한 향후 대응 전략이 좀 필요하신 분들 부담 없이 요청하셔가지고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로 뭐 비용 발생하는 부분들은 전혀 없고요. 어, 무료로 전부 다 진행되고 있는 부분인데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 워트 우리 어떻게 대응 전략 세우면 될지에 대한 내용 바로 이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신규 상장주의 특징은 뭡니까? 자, 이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일단 매물이 없다. 자, 매물이 없다라는 것은 상대적으로 이 고점에서 브레이크가 걸릴 가능성이 낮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가까운 지지 저항을 한번 그어봤었을 때, 자, 어찌됐든 간에 지속적으로 저항과 지지를 받던 자리들이 발생을 합니다. 자, 매수와 매도의 심리가 격돌하는 자리들 있죠. 자, 이런 자리들이 결국에는 조금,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저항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이 저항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돌파가 나와서 지켜주는 자리가, 어, 지지가 된다. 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지지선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우리 이러한 개념들을 확실하게 숙지를 하고 주식 투자에 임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이 뭐 뉴스라든지 재료라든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우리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 시장 심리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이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매수와 매도하는 사람들 주체에 대한 물량들이 얼마나 있고, 자, 그 물량들을 누구는 얼마나 샀고, 자, 이런 포인트들을 알고 있어야지 사실상 주가 방향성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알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 지금 현재 그런 것 때문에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은 사실상 지금 개인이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외국인들은 계속적으로 팔고 있고요. 자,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천칠백억에 유통비율이 삼십사 퍼센트라고 가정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이 실질적인 유통대금 자체는 얼마다? 사실상 오백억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그렇게 큰 규모의 종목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기관 외국인이 주된 세력이라고 하기보다는, 자, 개인적으로 이 개인들, 자, 이 개인 물량들이 이렇게 많이 살 수, 살 수 있지 않습니다. 자, 결국에는 우리 흔히 말하는 작전 세력들, 자, 이 작전 세력들이 개인 투자, 어, 개인 계좌를 개설해가지고, 자, 통정거래, 자전거래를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주는데, 중간중간에 이 기타 법인 쪽에서도 물량이 조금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 시점에서에 대한 주가 물론 중요하지만은 제일 우선적으로 우리 살펴봐야 될 포인트들은 바로 이 만 천 원 구간대. 자, 이 만 천 원 구간대가 지금 앞전에 갭으로 띄워서 날랐을 때 종가 부근과 시, 어, 신규 상장 초기 시점에서 추세가 처음으로 무너지고 한번 윗꼬리가 달리면서 저항을 받던 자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돌파가 나와줘야지 그 다음 저항대인 만 천칠백 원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선적으로 지금, 지금 수급 흐름으로 볼 때 저점 물량을 한번 흡수하고 그대로 밀어버린 다음에 지금 물량 다시 한번 다 잠궜잖아요. 자, 이렇게까지 많은 거래량으로서 빠진 물량을 다시 흡수했다라는 것은 주가를 한번 더 상승할, 어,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일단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만 천 원 구간대 라인은 돌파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만약에 만 천 원 라인 돌파를 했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다음 번호로 봐야 될 구간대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었죠? 만 천칠백 원인데, 자, 이 자리에서부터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갭으로 뛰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거래가 이루어진 내용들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음봉 자체는 실-, 어, 그렇게 큰 거래량이 실리지도 않았고, 여기 앞전에 윗꼬리 물량들이 좀 많이 물려있기 때문에 사실상 만 천 원을 안착을 하면은 만 천칠백 원까지는 무난하게 도달할 수 있다. 자, 다만 여기에서 문제입니다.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앞전에 발생했었던 거래량보다는 조금 더 많은 거래량이 뒷받침이 되어야 되는데, 이 거래량이 조금 부족한 상태에서 주가가 밀린다라고 했었을 때는 자, 실질적으로 매수의 힘이 좀 약하고 매도의 물량들이 그 작은 매수의 힘보다도 많다라고 이해를 하시면서 비중을 축소하셔야 된다. 일단 이렇게 제가 대응 전략 좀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좀 두서없이 말씀드리다 보니까는 어떤 내용인지 좀 복잡하시다, 이해 안 가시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까 준비했었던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구체적인 가격 전략 다 준비해놨으니까 여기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받는 방법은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워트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바로 지금 설명드린 내용들이 삼 번과 사 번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 이 내용들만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노출 예정 공시 이슈, 이건 어디까지나 그냥 노출될 수밖에 없는 이슈예요. 뉴스라는 거는 누구든지 다 알 수 있는 내용들이고, 정보의 최전선자들은 이미 노출된 재료를 토대로 해가지고 돈으로서 실행으로서 옮기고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물대 집중 구간이 가장 중요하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한번 조금 상세하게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혹시나 이 워트뿐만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추세를 먼저 보고, 그리고 차트를 보면서 자, 매물대 분석을 하고 목표가를 설정하고, 그리고 추가적인 시나리오 전략까지, 자, 이러한 모든 부분들에 대한 개념들이 없다라고 하시면은 사실상, 어, 좀 보유하고 있는 시점이 좀 불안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특별히 우리 구독 인증해 주시는 분들한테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이 종목 브리핑이라는 것은 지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과 비슷하게, 어, 관련된 내용들 취합해가지고, 어, 이렇게 영상으로서 작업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내가 개인적으로 조금 비중이 많거나 아니면 좀 불안한 마음을 다스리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네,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직통 연락처입니다. 여기로 워트가 아니고 지금 내가, 어, 이 종목에 대한 진단이 좀 필요해 라고 하는 종목명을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한번 확인하고, 어, 며칠 내로 바로 영상을 찍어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명 한번 보내주시고, 그리고 아래 보이시는 댓글창에서도 한번 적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두 가지가 일치하면은 제가, 어, 좀 진정성 있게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점, 어, 우량주 종목 한 종목을 준비했어요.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왕대박이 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영상 한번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어, 많은 도움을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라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